안녕하세요. 일부러 노래 망치는 남자 조우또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망칠 노래는 신성우 선배님의 서시. 처음부터 끝까지 완전 부정적인 사람이 완벽하게 조져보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부정적인 사람이 완벽하게 조져보겠습니다. 오, 육, 칠, 팔. 해가 지기 전에 가려 했지. 근데 못 갔어요. 내가 안 가버렸어. 귀찮아가지고. 하지만 멋져 그 미소만. 미소만? 지금 쪼개냐? 어? 웃음이 나와? 너는 내가 될 수가 없지. 어? 될 수가 없지. 우리 남남이니까. 우리 헤어져 헤어져. 끝내 끝내. 나도 네가 될 수가 없지. 우리 방금 헤어졌는데 그래서 다시 만날까? 알았어.